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중국의 무력 시위가 잦아지자 대만은 최근 중국의 아킬레스건으로 떠오른 싼샤댐을 유사시에 공격하기 위해 미사일 시험 발사를 자주 시행하며 중국을 긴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을 긴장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대만의 정밀 타격 능력이 아니라 오히려 대만군의 낮은 미사일 발사 수준입니다. 언제 어디서 터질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최근 대만군은 중국의 코앞에서 시험 발사한 미사일이 공중에서 폭발하는 사고가 발생해 굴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미국산 지대공 미사일인 패트리엇 미사일 두 기 가운데 첫 번째 미사일이 발사 직후 알 수 없는 원인으로 폭발했던 것입니다. 미국산 패트리엇은 이미 품질 검증이 증명된 안정적인 미사일입니다. 결국 이번 사고는 대만의 미사일 발사 능력이 수준 이하라는 사실을 보여준 것인데요. 저고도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패트리엇은 대만판 사드 텐궁쓰리 미사일과 더불어 핵심 대공 무기로 꼽혀왔기 때문에 대만의 충격은 더욱 컸습니다. 대만이 미사일 발사를 잘 못한다면 중국은 미사일 방어를 잘 못합니다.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비싸게 사들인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성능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러시아산 미사일 방어 시스템 에스 사백이 우크라이나군에게 연속으로 파괴되면서 그 처참한 성능이 도마 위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럼 중국이 자체 개발한 중국판 사드는 어떤 수준일까요? 오늘은 중국의 고고도 아이씨비엠 요격 시스템인 중국판 사드 훙치 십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최근 중국군은 요격 능력을 갖춘 상시적 방공을 위한 공군 대대를 신설했습니다. 이 신설 부대의 장비는 중국판 사드로 불리는 훙치 십구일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것은 중국이 한반도 사드 배치에 반발해 한국의 보복을 계속하고 있으면서도 뒤로는 중국판 사드 체제를 갖췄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무언가를 개발해도 은밀히 숨겨놓기를 좋아하는 중국이 관영 매체를 통해 중국판 사드의 홍보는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 중국의 노림수가 궁금해집니다. 이천십육 년 중국 씨씨티비는 중국판 사드의 발사 실험 동영상을 최초로 공개했으며 인민일보와 중국 청년보 같은 관영 언론까지 나서 일제히 중국판 사드 개발의 전문가로 인민해방군 소속 천더밍을 소개했습니다. 이는 아주 이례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천더밍이 중국판 탄도미사일 개발에 세운 공로를 다루는 방식을 취했지만 사실상 중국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띄우기를 시도하는 이유는 자기들도 사드 못지않은 탄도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추고 있다는 점을 부각시켜서 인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천더밍은 언론에 나와 국가의 미사일 방어 체계가 있고 없고는 완전히 다르다. 미사일 방어 체계가 없다면 중국 본토는 완전히 적 미사일의 위협에 노출되지만 미사일 방어 기술이 있다면 국가 안전을 유지할 수 있다고 중국판 사드의 자신감을 표했습니다. 국가를 방어할 수 있는 미사일 방어 시스템은 필수적이라고 말하면서 한국에 배치된 사드를 빌미로 보복 조치를 행하는 이해하기 어려운 이중적인 모습입니다.
중국은 이천십 년 처음 미사일 방어 시스템 발사 시험을 진행 이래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확보한 국가가 됐고, 이후 이천십삼 년 두 번째 미사일 방어 시스템 발사 시험도 시행해 자신감이 높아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중국판 사드는 국제적인 망신을 톡톡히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것도 시진핑 주석의 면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간 터키는 꾸준히 중국판 사드로 불리는 장거리 방공 미사일 시스템 훙치 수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협상 막판 돌연 훙치 수입을 포기한 것입니다. 터키 국영 아나돌루 통신은 익명의 정부 관계자 말을 인용해 터키 정부가 삼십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조 구천팔백억 원 규모의 훙치 수입 협상을 포기하고 자체 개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자 이 미사일 시스템을 팔기 위해 무려 육 년 동안이나 공을 들인 중국은 커다란 충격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시진핑 국가주석이 세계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가 열리는 터키에서 에르도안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일대일로 건설에 적극 협력하기로 합의한 지 불과 하루 만에 터키 현지에서 협상 포기 소식을 전하자 무척이나 당혹스러워했다는 후문입니다. 시진핑 주석의 면전에서 훙치를 구입하지 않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나토 회원국인 터키는 이천구 년 장거리 방공 시스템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한 뒤 경쟁 입찰을 실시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 중국의 훙치를 개발한 중국 정밀기계수출공사를 우선 협상 대상자로 결정했습니다. 훙치는 저렴한 가격과 기술 이전 혜택으로 미국 패트리엇 미사일을 제쳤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나토 동맹국들은 중국산 미사일 방어망이 도입되면 나토의 무기체계에 일대 혼란이 발생할 것이라며 터키를 압박했고 결국 입찰 결과를 취소시켰습니다. 미국도 중국 정밀기계수출공사가 북한, 이란, 시리아 등의 미사일 기술을 수출해왔다는 점을 들어 터키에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시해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칠월 에르도안 대통령이 중국을 방문했을 때 시진핑 주석이 집요하게 설득해 다시 계약이 성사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최종적으로 터키는 중국의 훙치를 거절했습니다. 이 결정은 시진핑 주석에게 상당한 실망을 안겼습니다. 중국 입장에서 터키는 유럽으로 가는 관문이자 일대일로 프로젝트의 핵심 거점이고 미국을 견제하는 중요한 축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나라에 자국이 개발한 미사일 방공 시스템을 떡하니 설치해 놓으면 중국으로서는 국제 무기 시장에서 기술력을 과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최종 단계에서 무산됐던 것입니다. 터키에게도 퇴짜를 맞은 중국의 미사일 방어체계 훙치는 무게 천삼백 킬로그램, 길이 육 점 일오 미터, 최대 사정거리 이백 킬로미터, 최대 사정 높이 삼십 킬로미터, 최대 속도 마하 사 점 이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존심이 상한 중국은 훙치를 더 업그레이드시켜 훙치 일레븐과 훙치 십육 에프이를 공개했지만 전문가들은 혹평을 남겼습니다. 사드의 저가 버전이다. 중국을 방어하기에는 적절치 않다. 그저 수출용이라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중국 군사 전문가 푸젠샤오는 중국이 수출용 무기 설계에서 미사일과 드론 기술을 통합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중국 방공 시스템은 자국산 유무인 차량 탑재 레이더와 감시 시스템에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어 개발도상국들이 이용하기에 훨씬 효과적이고 가성비가 높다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인민해방군 로켓부대 교관 출신인 군사평론가 숭중핑 역시 미중 긴장이 고조되면서 중국은 자신만의 사드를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이것만 봐도 아직까지 중국의 방공 시스템은 불안한 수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대만이 미사일 발사 훈련을 했을 때 중국의 방공 시스템이 역할을 했다면 자신들의 방공 시스템이 대만발 미사일을 탐지했다고 과시했을 텐데 그런 발표조차 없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중국판 사드라고 홍보했던 훙치 십구, 훙치 십일, 그리고 러시아가 자랑했던 미사일 방어 시스템 에스 사백까지 모두 무용지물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대만의 미사일 역량이 부족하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해외에서는 중국이 두려워할 것은 이제 한국 미사일 시스템밖에 없다는 반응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주목받는 것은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체계 종합을 맡고 있는 케이 이삼구 천무는 한국형 삼축 체계의 주요 무기체계 중 하나입니다. 천무는 최대 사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 빠르고 정확하게 그것도 연속 화력으로 이백삼십 밀리미터급 유도탄 열두 발이 발사 가능합니다. 미군의 하이마스 대비 두 배 탄약 운용 능력을 보유한 것입니다. 기존에 우리 군이 사용하던 케이 일삼구 다연장 로켓 구룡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을 시작한 이래 지금까지 천삼백십사억 원을 투입해 지난 이천십오 년 전력화되었습니다. 천무는 최근 우크라이나전에서 그 위력이 입증된 미국의 하이마스와 비교되는 무기체계입니다. 하이마스는 미군이 자국 군용으로 운용하던 오 톤 트럭에 차세대 다연장 로켓 발사대를 장착한 차륜형 다연장 로켓입니다. 차륜형 로켓이라는 점에서 하이마스와 천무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천무는 궤도형 차량에 비해 장거리를 고속으로 자력주행할 수 있어 전략적 기동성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도로상 최대 시속은 팔십 킬로미터, 주행거리는 최대 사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은 백삼십 밀리미터 포드화탄 총 사십 발 투사하고 자동화 사격 시스템을 보유했지만 사격 반응 시간은 불과 십육 초입니다. 발사 후 재장전 시간은 백육십 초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빨리 다음 포탄을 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천무는 사격 장소 도착 이후 칠 분 만에 초탄을 발사할 수 있는 신속 대응 능력, 여기에 승무원 생존성 보장을 위한 방호력까지 구비해 k9 자주포에 이은 한국의 대표적 수출 무기로 떠올랐는데요. 특히 한국형 에이태킴스가 될 차량 탑재형 전술지대지 유도미사일 케이티에스에스엠 투의 개발이 완료되면 천무는 최대 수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사거리를 갖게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한화가 개발한 전술지대지 미사일을 탑재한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의 폴란드 실전 배치가 임박해 있습니다. 한화는 천무와 폴란드의 옐츠 팔 바이 팔 차량의 통합을 추진 중이며 천무가 폴란드에서는 코마르 K라는 이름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가 한국의 천무를 아이언 사단으로 불리는 폴란드 육군 제십팔 기계화 사단에 배치할 예정이라 천무의 성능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지역은 우크라이나와의 국경을 포함하는 요충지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러시아와 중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성능에 대한 의구심이 커질수록 한국 천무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